방금 이건일 목사님께서 저희 민청학련과 사제단, 사구재단 많은 단체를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실제 동아투위 선배님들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뜻을 함께 해주셨고 지원을 해주셔서 이렇게 정말 짧은 시간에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주신 많은 분들과 김종철 선배님께 특별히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마도 함세웅 신부님이나 여기 계신 수녀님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기에 조력을 해주셨지만 이 책을 언뜻 보니까 정말 그 짧은 기간에 만들어낼 수 없는 수많은 자료와 정말 옥고를 한데 모아주셨습니다. 사실 여기에 나온 책에 표현된 제임스 시노트 신부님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훨씬 더 표현된 것보다 몇 배, 몇 반배 더 우리 한국을 사랑하고 빼앗긴 자, 헐벗은 자, 억압받은 자를 사랑하신 그런 표본이셨습니다. 저는 잘 몰랐는데요. 이 자료를 보다 보니까 그분이 아일랜드 출신이셨던 모양입니다. 미국 출생이지만 아일랜드의 피를 가지신, 제가 아일랜드에 있는 친구의 초청으로 아일랜드 갔더니 거기에 우리나라의 서대문 형무소 같은 형무소였습니다. 영국으로부터 600년 이상의 통치를 받는 기간 동안 수없는 순국 열사들이 목숨을 잃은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아주 젊은 안내원이 저희들 안내를 쭉 하면서 설명을 하고 진심으로 눈물을 글쓰면서 순국 열사를 추모하고 그분들의 그 언행과 투쟁을 기리는 그 말씀을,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물었습니다. 당신 공무원이야? 아닙니다. 여기 대학교 학생입니다. 어느 학교냐? 의대 4학년 학생입니다. 아니 그러면 학생이 공부를 안 하고 왜 여기 와서 근무를 하느냐? 자기 할아버지가 여기 순국을 하셨는데 자원봉사자로 여기서 교대로 외국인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그 긴 기간 동안 나라를 위해서, 독립을 위해서 순국을 하신 그 선조들을 기리는 일들을.
저쪽 미학에 있는 바오로따의 이제 실물을 보러 갈 겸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수녀님들이 그렇게 큰 출판사를 경영하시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상근하시는 수녀님도 아마 20분은 넘는 것 같고 신자로서 일하시는 분들 정말 우리나라의 어느 출판사보다도 전문성도 높고 또 치밀하게 정성을 들여서 책을 만들어 주시는 것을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제 저희는 시노트님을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영원히 보내드린 것이 아니고 늘 저희 속에 있습니다. 저는 특히 이 책을 맡아서 쓴 사람으로서 책을 쓰면서 또는 책을 다 쓴 뒤에 원고를 다시 보면서 아, 시노트 신부님이 살아계신 성인이라는 사실을 왜 우리는 생시에는 몰랐을까? 이분은 틀림없이 가톨릭에서 언젠가 성인으로 시성식을 해드려야 될 분이라는 것을 정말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살아계실 때 조금 더 그 메리놀 본부에 찾아가서 따뜻하게 해드리고 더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해드리지 못한 데 대해서 깊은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이 책은 바로 저희의 시노트 신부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과 그러한 죄책감을 담은 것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비슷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책에도 썼듯이 시노트 신부님은 사제인 동시에 말년에는 정말 그 누구도 따를 수 없는 민주화, 인간화를 위한 투사이셨고 시인이셨고 철학자이셨고 마지막으로 화가가 되셨습니다. 미국으로 추방당하실 때 아마 그 미국의 공영방송인 PBS의 미술 강좌를 보시면서 독학을 하셨는데 그 수준이 전문가의 수준을 넘고 인혁당 유가족들, 동아투위, 민청학련, 사제단 나눠주신 그림만 해도 수백 장이 될 텐데 저희가 그 소재를 파악한 것은 한 200장 됩니다. 그래서 이따가 식사하시기 전에 저 뒤에 가면은 동아투위와 사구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그림 중에 5점을 액자에 넣어서 저쪽에 있는데 저 그림들의 특징은 8이라는 숫자가 가장 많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사형당한, 사법살인당한 인혁당 8분을 신부님은 책이나 시나 그림에 늘 표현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제 시노트 신부님을 위한 추모 사업을 계속하기 위해서 일단 표본으로 저기에 전시를 했는데 전업화가는 아니시기 때문에 좀 큰 그림은 50만 원이라고 붙였고 작은 그림은 30만 원이라고 붙였습니다. 그래 뜻이 있는 분들이 시노트 신부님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저 글을 구매하신다면 앞으로 또 계속 액자에 모셔가지고 원하시는 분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책을 여기 신부님의 영정 앞에 헌정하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편찬위원으로 계속 일하신 이광일 목사님, 오민환 기쁨과 희망 편집실장님, 사구통일평화재단 이창훈 사료실장님, 그리고 희망의 윤순녀 선생님, 옛날 동일방직 노조실장 이총각 선생님, 그리고 바오로 딸 출판사의 에피파니아 수녀님, 안토니아 수녀님, 또한 제가 지금 세 분 수녀님 이렇게 저와 함께 제임스 시노트 신부님, 우리나라 이름 진필세 야고보 신부님, 아픈 한국을 사랑한 신부님의 영정 앞에 이 책을 헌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수녀님들 나오시죠. 아니, 다 나오시죠? 수녀님.
그러면 먼저 천주교식으로 묵상을 할까요? 아니, 그런 게 같아요. 아니, 그럼, 아니요. 묵상. 아침 전에 이쪽에서 인사하고 들어가시죠. 네, 그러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김 선생님 감사합니다.
꽃도 8송이, 8송이라고 합니다.
이로써 행사가 이제 마무리되었습니다. 제가 작가 선생님께 제목을 누가 붙였냐 여쭤봤습니다. 아픈 한국을 사랑한 신부. 아마 저 글자가 작품을 쓰시면서 총 압축된 그 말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요새 한국을 사랑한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경치가 좋아서, 문화가, 노래가 좋아서 등등은 많이 들었지만 아픈 한국, 굉장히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저 한마디가 우리도 이뻐서 잘나서가 아니라 아프기 때문에, 못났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광고 한 말씀은 이틀 뒤인 23일 날 파주에 있는 참회와 속죄의 성당에서 11시 30분에 추모 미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에서는 9시 반에 대한문 앞에 버스가 준비됩니다. 그래서 함께 가실 분들은 입구에 성함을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인원 파악과 준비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픈 한국을 사랑한 신부, 가슴에 와닿는데, 제임스 시노트 평전 출판 기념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예, 자리를 좀 그대로 지켜주십시오. 한 10분만 진행하고 식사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좀 자리를 지켜주십시오.